우와! 에이, 이거 너무 작잖아더 크게, 더 크게! <laughs> 마슈토이! 안녕하세요, 여러분! 저는 마슈! 저는 알리스 이민아! 오늘 내가, 내가, 아니 내가! 미국에서 이거 주문했다! 이거 뭔지 알아? 몰라! 그치? 이거 분송인데! 크게 고를 수 있는 품종이다 우리 이걸로 식한 놀이 해보자 좋아 어, 그럼 우리 렛츠 고 자자자자자자자자 아 우리 여기 어떤 것부터 해볼까? 빨간색 빨간색 좋아 자 빨간색부터 까면 먹으면 절대 금지 안됩니다 어? 안돼요? 오케이 알 a 스 크게 e 줄까어 크게 오케이 크게 오케이 t Okay, cook it. Okay, c 야 o k it. How did you do it? 레드 o l d you so. I'm g o 해, 오케이. Okay. 와! 엄청 지다어 내가 더 크게 불을 수 있는데. 안에 있못됐어어 자, 우리 지금 뭐할 거야? 어떤거 음, 초록색 오케이, 아 나는 잘 알아. 그링 그래. 알았어, 알았어, 안 돼! 이렇게 그네 부르면 쉽게 터지거든? 잘 잡아줘, 잘 잡아요. 자, 부를게! 이 어떤걸 할까? 파란색! 이거 무슨 파란색아 이거 핑크잖아 핑크! 삼촌 완전 사기군이네 파란색이잖아 너안 섞인다 요즘 애들 자 그러면 파란색 영어 뭐야? 삼촌이 말해 핑크 고지마, 네, 아리스 너 진짜 못했어, 못했어. 알았어 알았어 안타, 주세요타 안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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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안타, 안타, 안 산소 부족입니다 자 마지막 이거 무슨 색깔이야? 화이트 화이트 아 이거 너무 귀엽아 너무 귀엽다 그 이거 뭐야? 옐로우 옐로우 나도 하이줄 알아 옐로우 옐로우 우리 불러볼까 아이 정글로 못해 빨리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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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 가면 봐요.